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 뭐야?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Next slice.
키가 뭐야 이거? F를 던져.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지마.
Next slice.
씨, 오지마. 어? 몸빵. <laughs> 뭐 어디 갔어? 아, 몸빵 하면 죽는 거야 이거? 몸빵. 어.
Moving.
아, 이거
Moving. Moving.
무빙. 어, 어.
어깨빵.
야, 씨발, 야, 손으로 때리는데 저거? 여기서 백.
이, 라, 아!
나이스!
음, 음.
여기서 뒤로!
넥스트 슬라이스.
돌 던지는 것밖에 못해, 왜?
음, 미했어. 음, 어!
헤드샷.
일로와! 개패줄라니까. 이! 아, 이, 음. <laughs> 나 안 웃어. Next slice.
어이. 나한테 닿지 않는. 아! 하나 씹고.
Next slice.
뭘 넥 슬라이스에 자꾸 씨발 뛰어오면서 밀빵 치는 게 넥 슬라이스냐고, 이 여기.
음! 아!
그렇지! 나 좋아?
음! 음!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뺏은 건데, 야. 오, 아, 씨발.
음!
오, 야, 야, 야. 돌을 그렇게 사람한테 던지면 되나?
아, 씨발. 미친놈인가, 이거?
여기서 피, 피, <laughs> 씨발, 뭐하냐고, 자꾸.
안녕.
야! <laughs> 개 맞추네.
Next slice. 아,
나이스. 그냥, 씨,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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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만져대, 만져대, 그냥 머리.
이 개새끼야.
뭐야, 이건, 씨. 위험하게 그 돌을 던져. 어, 바로 그냥, 와!
Next slice.
아, 야, 씨. 여기 하나. 시야 분산한 다음에, 바로 그냥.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야, 일로와. 집중해, 집중해. 이 한 발을 살렸다, 모든 건. 여기! 아하하! 그래, 머리를 돌려야 돼. 머리. 머리! 몸!
네. 빙글빙글 돌아가는 아.
<laughs> 여기.
<laughs> 박혁 돌쇠.
야! 어? 가속력.
음.
뒤에서 하면 되지. 뒤돌아서 나와 악수해.
뚱뚱한 샌드.
<laughs> 씨발, 어깨 동무.